상담을 많이 오시는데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문제를 남겨주시면
답은 저희가 찾겠습니다. 오늘은 후계농업인 그리고 청년 후계농 이렇게 두 가지 용어로 이제 불리던데, 이분들이 농업법인을 설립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용어부터 좀 생소하긴 한데, 후계농 그리고 뭐 청년 후계농 이렇게 두 가지로 바뀌던데 이게 도대체 뭔지 그리고 어떤 혜택이 있는지를 좀 알려주세요.
네, 이제 농업 인구가 점차 감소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골에 가면 사실 노인들 어떤 영상 같은 거 보면은 제일 젊은 분이 육십팔 세 그러면서 청년이다, 뭐 <laughs> 마을에서는 그렇게 불릴 정도로 고령화가 되고 있는데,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또 그 농업은 살려야 되잖아요.
네. 네. 청년, <laughs> 청년. 네. 네. 음.
근데 이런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의 참여를 통해 가지고 이제 농업을 활성화하자 해서 이제 만들어진 제도인데, 뭐 용어가 조금 헷갈리긴 한데 후계 농업 경영인, 그다음에 뭐 청년 후계 농업 경영인 이렇게 둘로 나눠진다, 이렇게 이해.
음. 네. 후계농인데 청년이면 청년 후계농이고 청년이 아니면 그냥 후계농업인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이제 기본적으로 연령에 따라 구분을 하죠.
네.
일반 후계농 같은 경우는 이제 오십 세 미만, 그리고 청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십 세 미만이고요.
음.
뭐 영농 경력이 이제 뭐 청년 같은 경우에는 삼 년 미만이거나 영농 경력이 없어야 되고, 그다음 후계 농업인 같은 경우에는 일반 후계 농업인 같은 경우에는 십 년 미만의 영농 경력 혹은 영농 경력이 없는 경우가 이제 대상이 되면서 약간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어디에 맞는지 좀 찾으셔야 되고, 뭐 서류 준비부터 해가지고 면접까지 해서 상당히 까다로운데, 뭐 그 이유는 아까 말씀하셨지만 이제 지원 혜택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음. 네.
일반적으로 이제 공통적으로 창업을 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뭐 저리의 융자를 통해서 농지를 구매한다든지 농지 시설을 갖춘다든지 이런 지원 사업도 있고, 특히 청년 후계농 같은 경우에는 최장 이제 삼 년까지 매달 이제 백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의 월급을 줍니다.
음. 네. 누가 주죠?
예, 정부에서 주는 거죠.
아, 정부에서?
음, 근데 이제 뭐 말이 월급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이제 쉽게 얘기해서 초기부터 수익을 낼 수는 없잖아요.
음. 그렇죠.
예, 농사가 뭐 하루아침에 하던 사람도 어려운데 처음 시도하는 사람들은 어렵기 때문에 그러한 이제 영농 지원금을 지원함으로써 이제 영농에 좀 더 종사할 수 있는 집중력을 기르자 하는 차원에서 이제 영농 정착 지원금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뭐 이제 전반적으로 보면 이제 농업인들뿐만 아니라 후계농을 하는 분들한테 정책 자금이나 아니면 이제 농지를 임대할 때 우선순위를 준다든지 아니면 다양한 교육 지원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신청하고 있고, 제가 이렇게 알아보니까 매년 경쟁률이 높아지고 있다.
네네.
아, 귀농을 많이 하나 보구나.
그렇죠. 뭐 귀농이란 표현이 그렇지만 어쨌든 농업에 뜻이 있는 젊은 사람들, 또 중장년층이 많다라는 얘기인 것 같고요.
네. 네. 음.
사실 저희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도 후계농이시다라고 이제 해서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네. 그쵸. 네.
처음에는 청창농인데 그래가지고 청창농이 뭔가 예전에는 저도 이게 뭐지 했는데 이제 청년 창업, 농업인 뭐 이런 개념이고요.
네. 음.
그런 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후계농, 저는 기본적으로 부모님이 농사를 짓고 자녀가 농사를 지어야 이게 후계농이 되는 줄 알았는데,
그거는 이제 영농 후계자.
그러니까 그거랑 완전 다른 개념이네요.
아, 그거랑 좀 다른 개념이고 뭐 비슷할 수도 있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부모님이 농사를 안 짓더라도 청년 후계농이나 후계농업 경영이 될 수 있다.
그렇죠.
이런 거죠.
네.
그럼 이분들이 와서 그냥 하면 되는데 왜 농업법인을 설립합니까?
일단은 뭐 후계 농업 경영인이 되거나 아니면 청년 후계 농업 경영인이 된 뒤에 찾아오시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희가 이렇게 상담하다 보니까 크게 두 가지 정도 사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첫 번째는 이제 사업을 확장하는 개념.
확장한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확장을 하다 보니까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 지원 사업을 어떻게 받을 거냐, 이걸 고민하다 보니까 농업법인을 고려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아까 지원이 개인도 된다고 했잖아요.
음, 그쵸.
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농지 같은 경우에 이제 오억 원의 이제 저리 융자를 통해서 농지 구매라든지 이런 게 가능은 한데, 시설을 갖추거나 아니면 각종 사업을 확장하려다 보면 그 금액 갖고 모자란 경우가 있거든요.
네네. 그렇죠. 모자라겠죠, 당연히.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더 다양한 지원 사업을 찾으면서 농업법인을 찾게 되는 것 같은데, 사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음.
어떤 지역에 계신 분인데 이제 이분은 여성분이셨어요.
여성 창업자.
여성 후계농, 네, 청년 후계농이셨는데 이제 같이 이제 교육도 받고 이 지원 사업에 선정이 되셔가지고 한 이 년 정도를 청년 후계농으로 하셨는데, 하다 보니까 어, 사업도 커지고 수익도 다각화하기 위해서 주변에 있는 다른 후계농들과 같이 사업을 연계해야겠다.
여성 후계농. 예. 음. 그렇죠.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수익을 나눠야 될 거 아니에요.
나눠야죠.
네, 그리고 어떻게 또 사업을 또 확장시키냐 하니까 농업 법인 형태로 해야겠다.
그렇죠. 아무래도 회사 형태를 갖춰서 규모를 좀 가져가려고 그러면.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협업을 위해서, 그리고 그거를 법리적으로 이제 법인의 형태를 통해 가지고 수익을 잘 나누고 규정화된 운영을 위해서 법인을 고려하셨는데, 추가적으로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설도 더 갖춰야 되고, 그 다음에 각종 지원금이 필요했기 때문에 또 농업법인이 필요하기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이유로 이제 농업법인을 고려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농업법인 설립할 때 기본적인 유의사항이 있긴 한데 일반 농업인이 할 때랑 후계농이면 좀 더 유의해야 되는 점이 있다고 저번에 말씀하셨었는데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음. 사실 이 부분에서 이제 상담을 많이 오시는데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뭐냐면 농업법인을 설립하려면 농업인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우리 오시는 분들은 이미 후계농이니까, 예, 그러니까 요건이 다 갖춰졌죠.
농업인이네. 네.
근데 이제 왜 만드시느냐, 그 다음에 유의사항은 없는지를 갖다 이제 상담하다 보면, 아, 좀 고민을 해야겠다 하는데, 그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주주하고 임원의 차이를 조금 이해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삼성전자 저희가 많이 예를 들잖아요.
네.
삼성전자 주식을 갖고 있는 농업인, 뭐 문제 될까요?
문제 안 되죠.
네. 근데 삼성전자에 근무하는 농업인, 그렇죠.
문제가 되죠.
문제가 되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이 후계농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전업적인 농업을 하는 것을 전제로 해서 지원을 해, 받은 거잖아요.
어, 예, 그렇죠.
그런데 다른 데 가서 일하고 있으면, 그렇죠.
사기지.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이 혼재가 되는데, 그러면 내가 만든 농업법인에서 내가 법인의 대표자면 그래도 이거는 내 거니까.
<laughs> 네. 음. 그렇죠. 그건 농업이잖아.
예, 그렇지. 농업이지. 그, 어, 그러면 되니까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법리적으로는 농업법인은 다른 주주의 참여가 있을 수도 있고 다른 임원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따져보면 그거는 인격체가 다르다.
후계농이 농업하면 되는 거 아닌가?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후계농으로서 개인을 전업 농업을 해야 되는데 다른 법인을 운영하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게 상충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주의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본인이 받은 지원 사업이 다 다르세요. 어떤 분들은 이제 뭐 저리에 융자를 받은 분도 있고 아니면 영농 정착 지원금을 받는 분들도 있고 이게 다 다른데, 그거에 따라서 시군구청에다가 사전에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법인을 설립하면 거기에 근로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근로해도 되느냐를 시군구청에 사전 승인을 받아야 되는 항목도 있고요.
음.
또 어떤 경우에는 대표이사더라도 무보수로 하면 가능하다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네네.
근데 이게 막 혼재돼 있으세요. 그러면은 뭐 누구 말만 듣고 하기보다는 내가 지원 사업 받은 곳, 그게 일반 후계농이든 청년 후계농이든 혹은 지자체든 이런 곳에서 지원 사업을 받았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쪽에다가 문의를 하셔서 내가 법인의 주주로서 그리고 농업법인의 대표자로서 운영을 하려고 하는데 보수는 있다 없다 이런 거를 가이드를 받았을 때 어 그렇게 하시면은 지금 받는 영농정책 지원금이 중단됩니다.
네.
이러면은 이제 고민을 해봐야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덜컥 설립하기보다는 본인의 지원 사업과 이게 무관한지 무방한지를 먼저 따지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목적이 만약에 지원 사업을 위해서 농업법인을 설립한다라 그러면 법인 설립하면 무조건 지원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당연히 어떤 그렇죠.
요건이 있겠죠.
요건도 있고 추가적으로 이제 다른 경쟁 농업법인들과 해서 우위를 점해야지 되잖아요. 근데 이 과정에 거기에 맞는 어, 설립이 필요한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자본금을 어느 정도 규모로 할 것이냐, 그리고 농업인의 참여 숫자는 몇 명으로 할 것이냐, 이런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아까 전에 예를 드린 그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떤 품목인데 그 품목을 갖다 이제 유통 온라인으로 가공해서 유통하는 거를 이제 준비하고 계셔서 지원금이 많이 필요하셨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걸 혼자 하기보다는 본인과 동일한 업종을 하고 있는 농업인들 한 여섯 분이 모이셔가지고 함께 농업인의 참여 숫자를 늘리면서 자본금도 조달하면서 이제 지원 사업을 해서 사실 이제 작년에 받으셨죠.
네. 음.
그러니까 이런 본인이 원하는 방향에 맞게 설립하는 게 중요하다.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하나 좀 궁금한 게 이게 농업회사 법인이냐 영농조합 법인이냐에 따라서 이게 혜택이 좀 다른가요?
음, 일단 그 질문도 상당히 많으신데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어떻게 설립하느냐에 따라서 다르다.
네. 어.
어떤 의미냐면 영농조합법인이 조금 유리하다라고 보통들 얘기하는 이유는 농업인의 참여 숫자가 많기 때문이거든요.
네. 그렇죠. 기본적으로 거긴 다섯 명이 들어가죠.
그렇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청년 창업 여성 농업인 같은 경우에는 일반 농업회사 법인으로 하셨어요. 이유는 다른 농업인이 이미 여섯 명이 참여가 되기 때문에 영농조합법인이 아니지만 지원사업 받음에 있어서는 별로 불이익이 없었던 거죠.
음. 인원수가 중요한 거지.
그렇죠.
그런 거를 이제 똑같다는 전제 조건이네요.
그렇죠. 거기에다가 이제 농업회사 법인을 결정적으로 했던 이유는 다른 농업인의 참여가 물론 있지만 사실 주체적으로 기여에 대한 부분은 이 설립자가 사실 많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려면 보통은 주식수를 좀 더 가져야 되는데 영농조합법인 하면 이제 의결권도 무조건 일 인 일 표고, 예.
음. 그렇죠.
그러면서 다툼 생기면 어떡해.
나중에 이제 산으로 가는 거죠.
그렇죠. 그럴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영농조합법인 같은 경우는 무조건 오 인 이상을 맞춰야 되잖아요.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여섯 명으로 했는데 두 분이 난 이제 그만하겠다 나가면,
아, 대량 난감.
그렇죠. 네, 그럴 때 제삼자를 어떻게 찾아?
힘들죠, 그때는.
하지만 농업회사 법인은 사실 인원수는 지원 사업을 위한 요건이었지 유지하는 요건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유리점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추천을 그쪽으로 드렸죠.
음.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의 한 줄 평, 저부터 말씀드린다면, 농업법인은 미래드림에서.
청년 후계농이 농업법인을 한다면 미래드림에서.